우리는 최근 요한계시록 통독을 통하여서 심판에 대해서 좀 많이 접하고 있습니다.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리고 끊임없이 나오는 그 유황과 심판의 어떤 장면들을 보면서 우리 마음속에 아마도 이런 질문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조금 무섭다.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익숙하게 알아왔던 하나님과는 좀 거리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런 생각을 우리가 굳이 입 밖으로는 내지 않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좀 뭔가 좀 불편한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평소에 하나님을 어떻게 말하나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리고 우리가 그분의 은혜에 의하여 의롭게 되었다. 이런 고백을 하는데, 이런 고백과 심판이 계속되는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모습이 사실은 뭔가 좀 간극이 있고 그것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조화시켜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심판의 장면을 읽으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나요? 이거는 나하고는 관련 없는 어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거나 혹은 다른 시대의 이야기거나 혹은 먼 미래에 나타날 일인데 암호와 같이 신비해서 우리는 좀 범접하기 쉽지 않은 그런 본문으로 우리가 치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9장에 이르러서 우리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한 가지 영적 현실에 직면하게 돼요. 하늘이 열리고 누가 나타납니까? 백마탄 인물이 나타나는데 그분을 묘사하는 어떤 말들이 조금 충격적이에요. 그분의 눈은 어때요? 두 눈은 불길 같고, 그리고 그분의 입술에서 무엇이 나옵니까? 칼이 나오죠. 검이 나오죠. 그리고 그분은 어떻게 돼요? 피가 묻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은 이 인물의 정체를 어떻게 밝혀요? 11절 보게 되면요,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고 했죠. 16절에는 뭐라고 돼 있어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시라. 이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던 그분이 지금 어떤 모습으로 오고 있는 거예요? 입에서 날카로운 검이 나오는 심판주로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그려왔던 예수님에 대한 초상화에는 잘 등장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피할 수 없는 질문이 우리에게 다가오죠. 우리는 혹시 예수님의 모든 모습이 아니라 일부의 모습만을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이제 우리 앞에 선 이 낯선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11절 보게 되면요, 이분을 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십자가 앞에서 침묵하셨던 예수님과는 달리 그분은 침묵하지 않고 싸우세요. 십자가에서 원수까지도 용서하셨지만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악을 심판하고 거짓을 무너뜨리는 심판주로서 등장을 하세요. 눈은 어떻다고요? 불꽃 같다 그랬고요. 그리고 입에서는 예리한 칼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가장 우리에게 좀 낯설게 다가오는 것은요, 그분이 피 묻은 옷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요한계시록은 단지 먼 미래를 나타냈던 그런 책이 아니에요. 예수님 당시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었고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현실을 정확하게 투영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 당시 로마 시대 때 전쟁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계산할 때 어떻게 합니까? 원수의 피를 의도적으로 자신이 탄 흰 말과 자신의 흰 옷에 묻혔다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의 상징이에요? 정복과 승리의 상징이었죠. 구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도 심판자들은 그 옷에 피를 묻히는 그런 모습으로 등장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직 전투를 벌이지 않은 상태였는데 지금 그 옷에 피가 묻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묻은 어떤 적의 피가 아니라 어떤 다른 승리의 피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매일 사랑의 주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분이 이런 어떻게 보면 좀 무시무시한 좀 충격적인 모습을 하고 심판주로 오는 모습을 보게 될 때 우리는 조금 당혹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예배, 우리의 기도 속에서 우리가 품고 있었던 예수님의 상과는 좀 많이 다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어쩌면 예수님을 나누어서 바라보고 내가 좋은 모습만을 취하였는지도 모릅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신 하나님께 순종한 그 온순하고 온유한 어린 양의 모습, 그것은 우리가 기뻐하고 가까이 하고 싶은 모습일 것이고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심판주로 등장하는 그분의 모습은 왠지 좀 두렵고 가까이 할 수 없는 분처럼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은 뭐냐면 그 갈보리의 어린 양과 심판주로 오시는 그분이 다른 분이 아니라 동일한 분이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온유하신 우리 주님께서 심판의 칼을 가지고 찾아오십니다. 모든 것을 용서하셨던 그분이 이제 싸우는 왕으로 지금 다가오십니다. 피로 옷을 적시고 그 입에 칼을 담으신 예수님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지금 너희가 마주하고 있는 나의 모습은 나의 전체의 모습이냐? 아니면 내가 보고 싶은 모습만이냐? 이제 이 낯선 예수님의 모습을 좀 더 깊이 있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특별히 피와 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피와 칼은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마주해야 할 복음의 진리가 담겨 있어요. 이사야서도 장차 미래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심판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사야서 63장 1절부터 6절을 보게 되면요, 오늘 본문에 대한 모습들을 미리 보여주는 구절들이 나와요. 피 묻은 옷을 입은 심판자에 대해서 그곳에서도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심판자는 약간 모습이 달라요. 그분의 옷에 피가 묻었는데 그것은 대적자들을 마치 포도즙에다가 포도를 밟을 때 그 포도가 튀어서 묻은 것과 같은 그런 피를 말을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대적자의 피가 묻은 것을 지금 이사야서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아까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지만 대적의 피가 아니라고 했었죠. 그러면 그 피는 지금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예수님의 피의 출처를 알려주는 몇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서는 이 피의 DNA를 분석해 보는 거예요. 이 피에 대해서 요한계시록에서 또 여러 번 언급을 해요. 특별히 5장을 보게 되면요, 5장 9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당신의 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 이 피가 뭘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가리키는 것이죠. 저 여러분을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쏟으신 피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상황을 통해서 한 가지 유추할 수 있는 진리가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19장에서는 무엇으로 등장하셨습니까? 심판주로 등장을 하셨는데 이 심판주로서 등장한 그 자격이, 그분의 그 심판주로서의 그 근거가 무엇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정죄받음으로 인하여 흘리신 그분의 피, 그것이 바로 그분을 심판주로 오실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분의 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두 번째 단서는 이 칼의 실체입니다. 여러분, 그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읽을 때 이 검, 칼이라는 어떤 은유를 통해서 무엇을 가리키는지 혹시 아시나요?
성령의 검 뭐죠? 뭘 가리키죠? 말씀이죠, 말씀. 우리 히브리서 4장 12절 이전에 한번 우리가 암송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다고요? 날서고 예리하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판단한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찔러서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바로 우리의 숨은 죄를 찔러 밝히는 생명의 말씀이 지금 이 본문에서 등장하는 칼이 가리키는 것입니다. 고대 전사들은 칼로 무엇을 했죠? 적을 죽였지만 지금 본문에 등장하는 우리 주님의 칼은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깨우고 죽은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칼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세 번째 단서는 이 칼이 어디를 먼저 향하느냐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4장 17절의 경고가 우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심판이 하나님의 집에서 시작될 때가 되었다라고 해요. 어디서 심판이 시작된다고요? 하나님의 집에서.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은 세상을 심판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집인 교회를 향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이에요. 심판의 칼이 먼저 향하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이 교회라는 것은요, 먼저 하나님의 백성을 정화시킨 후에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우리를 찌르는 날카로운 말씀을 듣게 되면은 불편한 것입니다. 세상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를 향하여 그 말씀이 찌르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가지 질문이 우리를 향해 겨누고 있어요. 우리는 말씀이 우리를 찔렀을 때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혹시 변명하지는 않았나요? 너무 말씀이 엄격해. 시대 상황에 맞지 않아. 나중에 생각할 거야. 우리 모두는 말씀의 칼을 권면의 칼로 바꾸지는 않았습니까? 경고는 조언이 되었고 책망은 제안으로 바뀌었으며 심판의 말은 외면당하고 위로의 말이 그것을 대체하지는 않았는지요. 그런데 주님의 칼이 저와 여러분을 찌를 때 그것은 저 여러분을 죽이기 위해서 찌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칼로 찔름으로써 우리의 죽은 영혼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찌르는 것입니다. 호세아 6장 1절은 이렇게 말을 해요. 그가 우리를 상하게 하시고 치료하시리라. 먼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죽은 심령을 상하게 하세요. 찌르십니다. 그리고 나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이것이 바로 잠자고 있는 우리 영혼을, 나태해진 우리 영혼을 우리 주님께서 깨우고 살리는 방법입니다. 이제 우리는 깊은 진실을 깨달았어요. 예수님께서 심판주가 되실 수 있었던 이유는 십자가에서 그분이 순종으로 죽음을 당하신 어린 양이셨기 때문입니다. 이 역설을 요한계시록 5장에서 보아요. 요한계시록 5장을 보게 되면요, 요한이 어떤 환상을 보냐면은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린 두루마리를 보아요. 그 두루마리에는 무엇이 있냐면 이 세상을 어떻게 심판하고 구속할 것인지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 두루마리를 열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요한이 그걸 보고서 슬피 웁니다. 그 책이 열려야 구원의 역사가 온전히 진행이 되고 결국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시킬 텐데 아무도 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슬피 울자 천사가, 장로 중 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울지 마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느니라. 그리고 그가 그 책을 펴실 것이라고 말을 해요. 유다 지파의 사자, 이 사자가 어떤 사자일까요? 제가 이전에 이 사자를 좀 오해했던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사자는 사신, 메신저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여기서 사자는 그런 것이 아니라 진짜 사이언입니다. 진짜 사자예요. 라이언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에요? 사자 같은 어떤 인물이 그것을 열 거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한이 어떻게 하냐면은 그 사자를 보려고 고개를 돌리는데 그가 발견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본 것은 충격적이게도 사자의 모습이 아니라 일찍이 죽임을 같은 것 같은 어린 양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자가 나타난다고 했는데 누가 등장을 했어요? 도살당한 어린 양이 등장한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예요? 사자의 권세, 심판주로서의 그 권리는 우리 주님의 희생당한 피를 통하여서 확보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십자가의 희생 없이는 심판의 그 공의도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정죄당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리셨으므로 그것을 통하여 심판주로서의 자격을 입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쏟아내시는 그 칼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어떤 역할을 합니까?
히브리서 4장의 말씀을 기반으로 하였을 때 이 말씀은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첫 번째는 분리작용입니다. 분리작용은 뭐예요? 나누는 것이죠. 무엇을 나눕니까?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겉으로 드러난 종교적 행위와 우리 내면에 진짜 들어있는 영적 실체를 분리시켜요. 분리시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두 번째, 그것이 노출되게 되죠. 사람 속에서는 우리가 우리의 겉모습으로 우리의 내면을 숨기고 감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정확하게 분별하여서 그것을 갈라놓을 때 우리가 그동안 종교적 행위와 겉모습으로 감추어 놓았던 우리의 진짜 정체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죄된 본성이에요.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제일 먼저 했던 그 행위가 뭐예요? 그 나뭇잎으로 자신을 가리었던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외적인 행위, 종교적 행위로서 우리의 진짜 가난한 영혼의 내면을 가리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저 여러분의 심령을 찌르게 되면 그것이 낱낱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감추려고 했던 모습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 여러분이 인식하지 못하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이 피 묻은 옷과 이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칼, 이 둘이 합쳐져서 구속적인 심판과 관련된 진실을 우리에게 드러내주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무엇을 합니까? 먼저 자기 몸을 정결하게 해요. 그리스도의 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백성을 당신의 말씀으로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십니다. 물론 요한계시록 19장 말씀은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일을 계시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어떻습니까? 이 말씀은 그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날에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적용되는 말씀인 줄 압니다. 그러면 그 칼에 찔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상처를 입겠죠. 피를 흘리겠죠. 그게 영적으로 자아가 죽는 자리에까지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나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그 진리가 우리 주님에게 1차적으로 적용이 되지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에 따라 우리의 이기적 자아가 죽을 때 동일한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현실이 되어서 나타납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부활을 낳았듯이 말씀에 의한 우리 자아의 죽음은 우리 가운데 새 생명을 낳는 산통이 됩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어땠어요? 그 마음이 찔렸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마음이 찔리자 베드로에게 어떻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어찌해야 할 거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복음을 선포를 하죠. 그래서 그날 3,000명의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놀라운 진실로 인도를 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대가 곧 은혜의 문이라는 그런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아까 그 말씀에 연결돼서 계속 나오는 부분이 뭐냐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야 한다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계속 권고를 해요. 날카로운 칼을 입에 지니신 그분이 앉은 자리, 그것이 바로 은혜의 보좌라는 말로 표현이 된 것입니다. 왜 그것이 은혜의 보좌입니까? 하나님의 칼은 악을 베어내지만 또 어떻습니까? 진실한 자는 보호하고 우리 가운데 도려내야 할 악성 종양은 그 칼로서 도려내서 우리를 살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칼의 소유주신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친히 피를 흘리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칼을 찔리신 그분이 입에 칼을 가지셨지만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칼에 먼저 찔리신 바로 그분이십니다. 한번 우리를 돌아볼까요? 지금 여러분들은 그분의 칼 앞에 서 계십니까? 혹시 그 칼 앞에 서는 것을 피해 오지는 않으셨습니까? 말씀이 우리를 찌를 때 혹시 우리는 그 날카로움을 견디지 못하여서 그 거룩한 말씀을 편안한 칼로 바꾸려고 시도를 하지는 않았습니까? 사실 조국교회의 많은 신자들이, 많은 목회자들이 이 편한 길을 선택해 왔어요. 그 결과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을 다듬고 완화하고 그리고 때로는 말씀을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점점 더 침체되어 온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어떻습니까? 우리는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는 힘을 점점 잃어가고 있는 듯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회개하라는 부름조차도 어떻게 여겨지냐면 너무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닌가? 분위기 파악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생겼고요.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정체성과 질서, 창세기 1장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남자, 여자를 지으셔서 남녀가 분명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소위 모두가 그렇진 않지만 좀 깨어있다는, 좀 앞서 나간다는 신앙인들 중에서도 이 남녀의 구분을 하는 것을 좀 시대착오적인 생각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음을 위안하고 위로하는 말씀과 또 찬양이 대세를 이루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도 분명히 복음의 일부이지만 우리가 그것만을 찾는다고 한다면, 그것만을 추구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신앙이 한쪽으로 좀 찌그러든 왜곡된 신앙으로 변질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 결과 심판과 경고의 말씀이 단지 부드러운 권면의 말씀으로 바뀌었고, 하나님의 지엄한 명령을 그냥 가벼운 어떤 권유로서 또는 제안으로서 설교를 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아픔 없는 받아들이기 쉬운, 마치 쓴 약에 달콤한 그 당을 입힌 것과 같은 그런 복음만을, 그런 은혜만을 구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말씀이 무력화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았을 거예요. 성경의 그 날카로운 진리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위한 조언과 실용적인 지침으로 바뀌었어요. 십계명을 성공을 위한 10가지 원칙이라는 이름으로 설교를 하신 분도 있고요. 산상수훈을 행복한 삶을 위한 7가지 단계라는 그런 제목으로 설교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에 정직하게 직면하지 못한 결과, 말씀이 영혼을 판단해야 하는데 말씀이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위안하는 도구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그 결과 우리 안에 자기 기만은 깊어지고 양심이 마비됩니다. 우리 마음이 말씀 앞에서 아프게 찔리는 경험이 없기에 우리 믿음은 그저 피상적인 자기 위로의 수준에 머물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그리고 우리 조국교회가 말씀 앞에 우리가 온전히 가슴을 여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도 귀하지만 우리가 우리만의 어떤 기준을 가지고 우리만의 어떤 스스로 쳐놓은 방어막을 가지고 말씀을 본다고 한다면, 그리고 말씀을 듣고 나서도 우리가 어떤 변명을 하면서 그 말씀에 대항한다고 한다면 그 말씀이 우리의 내면 깊은 곳까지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가슴을 연다는 것은 모든 그 방어를 해제하고 말씀이 찌르고 들어오는 그 깊은 곳까지 다 무장 해제를 하고 그대로 말씀을 말씀으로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한 가지 좀 실천을 했으면 좋겠어요. 당분간 우리가 좀 익숙할 때까지 말씀을 날마다 잠시라도 보거나 성경을 읽을 때 먼저 한 30초 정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찔러 주십시오. 나의 숨겨진 진짜 모습을 드러내 주십시오. 내가 감추려고 했던 모습 또는 내가 깨닫지 못하는 모습을 드러내 주어서 그 말씀으로 나의 상처들을, 나의 내면들을 치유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무뎌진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말씀 앞에 서기를 거부한 우리입니다.
말씀 앞에 서기를 거부하면 우리는 결국 우리의 영혼이 서서히 죽어가는 상태에 직면하게 됩니다. 교회가 세상의 칼에 패배하는 이유는 말씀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칼을 우리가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외면한 칼, 우리가 거부한 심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진실을 들었습니다. 입에 칼을 지니신 우리 주님은 우리를 죽이시기 위해가 아니라 우리의 거짓된 자아를 죽이시려 하신 것입니다. 백마탄 그리스도의 모습은 심판과 구원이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사건임을 말해줍니다. 십자가의 피로 원수를 정복하신 그분이 이제 만물을 새롭게 하십니다. 그분의 칼은 악은 베어내지만 상처 입은 영혼, 잠자고 있는 영혼을 찔러서 깨어서 다시 살려내는 생명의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예수님의 한쪽 모습만을 받아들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온유한 어린 양이 심판의 기사로 등장하고 은혜의 보좌가 곧 심판의 공의로운 심판대인 것을 우리가 이제는 볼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는 초대는 바로 찌르는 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에게 나아가라는 그런 초대입니다. 여기 놀라운 약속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그리고 어떻게 해요? 꺼져가는 등불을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시죠. 근데 그분이 왜 칼을 드십니까? 그 칼을 가지고 우리 상한 갈대 속에 썩은 부분을 도려내어서 다시 새로운 싹을 틔우기 위한 것입니다. 꺼져가는 그 등불에 그름을 제거하여서 다시 그것에 불을 붙이기 위한 것입니다. 이 칼에 찔린 사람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가 있어요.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시편 139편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밧세바 간음한 후에 나단 선지자의 그 책망을 듣고 지은 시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그는 말씀 앞에 자신을 숨기지 않았어요. 말씀에 찔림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 찔림을 요청하였습니다.
그 고백이 어떻게 됐어요? 그를 온전한 회개의 길로 나가게 했고 그 회개의 고백을 통하여서 다윗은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사람으로서 설 수가 있었습니다. 말씀이 그를 찔렀을 때는 아팠을 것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바로 은혜의 출발점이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지금 그분이 저와 여러분 앞에 서 계십니다. 입에는 심판의 칼을 담고 그리고 그 두 눈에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사랑의 불길 같은 눈으로 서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라. 내가 살았노라. 내가 이전에 죽었었다. 말씀하시면서 내가 먼저 찔렀기 때문에 이제 내가 너희를 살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그 사랑의 칼을 받아들이십시오. 그 칼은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주님의 입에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칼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우리 주님의 가장 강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